자, 그러면 추억의 장난감 월드컵 한번 잠깐 해볼게요. 십육 강밖에 없네. 간단하네 이거는. 우와, 미쳤나봐. 솔직히 이건 말이 이긴 거 아닌가? 내가 남자이다 보니까 이런 건 안 했거든요. 이건 무조건 말이지. 짱깨뽀, 와, 공기. 아, 이건 좀 갈린다. 둘 다 세긴 센데 짱깨뽀 같은 경우는 약간 도박성인데 삼십육 개로 바뀔 때가 있어요. 끝이 아니라 그걸로 군것질을 사 먹을 수가 있어요. 백 원 넣어가지고 삼십육 개 나오면 삼천육백 원. 햄버거 한 세트. 추억의 장난감이잖아. 근데 장난감. 저는 공기로 갈게요. 장난감이니까 공기로 가겠습니다. 끈끈이 철퇴하고 공기 반 소리 반. 아, 근데 끈끈이 철퇴의 가장 큰 단점이 있었어요. 이게 말 그대로 정말 끈끈이다 보니까 뭐에 묻으면 그게 안 떨어져요. 예를 들어 끈끈이 철퇴 들고 운동장 가서 놀았어. 끈끈이 철퇴가 내 손에서 벗어난다? 그럼 걔는 이제 보내줘야 될 놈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내가 가지고 놀 땐 상관이 없거든요. 친구가 가지고 놀 때가 좀 짜증나요. 친구가 이렇게 착 하면 찰착 하면서 이게 은근히 아파. 이게 또 맞아본 사람 알아. 지금 이 상태에서 내 머리에 맞으면 좀 약간 기분 더러울 것 같아. 음. 그래, 공기 반 소리 반. 이거는 솔직히 까놓고 해가지고 이게 뭐 재밌다고는 못 느꼈어. 그냥 신기하다 정도? 솔직히 이건 끈끈이 철퇴다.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 스프링 바쿠간 가지고 장난은 안 쳤어요. 저는 저 때는 이게 유행하지도 않았어. 애초에 내가 어렸을 때는. 전 스프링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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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알죠 여러분들. 운동회 때만 되면은 기가 막히게 애들이 요거 사갖고 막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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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 막. 스프링 이거 개꿀. 이거 나 전 스프링. 우와, 미니카는 그렇다 치지만은 묵사발 알고 있는 사람 있냐 이거? 묵사발? 만득인가? 만득이야 얘가? 이거 내구성이 미치긴 했어요. 막 던져도 안 터지고 이게 가끔 터질 때가 있어. 심하게. 그게 교실에서 터졌다. 일단 그날은 전쟁이야. 선생님한테 뒤집니다. 그리고 미니카 블랙모터 모르면은 일단은 미니카 시작도 안 한 사람이에요. 이 미니카 때부터 전 느꼈어요. 집안의 차이, 스카이캐슬. 왜냐면은 이때 미니카만 들고 다니는 애들이 있고 박스를 들고 다니는 애가 있어요. 박스를 딱 열면은 각종 모타가 다다다다다 있고 미니카가 한 네다섯 대씩 있어. 와, 하약초 종이 딱지. 아니 근데 종이 딱지 이거 내가 알고 있는 종이 딱지랑 다른데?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이렇게 길다란 거 하나 있고 짜잔 하면서 이렇게 탁탁 이렇게 딱지. 이거 꿀잼인데 이거 모르시나? 요즘 애들은 이걸 모를 거야. 요즘 애들은 이거 몰라. 일단 종이 딱지 그걸로 가겠습니다. 와! 와, 뽑기 미쳤다. 아, 아이스크림. 와, 아이스펀치 같은 경우는 소풍, 운동회 날, 학교 무슨 행사하는 날 약간 한정적이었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항상 할 수 있는 거였죠. 문방구 가면은. 그리고 나는 가는 데만 가고 막 그랬었는데 문방구 아주머니나 아저씨들이 나 알아봐주면 괜시리 기분 좋고 이제 후구짓 하고 어, 나 알아주셨으니까 뭐 더 사야지 하면서. 이건 뽑기로 가겠습니다. 아, 미니카하고 말. 아, 이건 솔직히 근데 미니카가 한 수 위지. 코브라하고 백 원 뽑기. 아, 솔직히 쫄깃쫄깃한 건 이거 아닌가?
왜냐면 이건 정해져 있었어. 한정적이었고 <laughs> 나 이때부터 개돼지였어 씨발. 백 원 뽑기 이걸로 가겠습니다. 백 원 뽑기하고 미니카. 근데 솔직히 이거는 미니카지. 미니카 같은 경우는 어른들 몇몇도 즐겼어. 저는 일단 이거 미니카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끈끈이 철대가 딱지는 못 이겨요. 딱지가 무조건 갑이지. 아 근데 이건 좀 고르기 힘든데. 아 종이 딱지는 진짜 어렸을 때고 이건 좀 약간 초등학교 고학년 때 즐겼던 건데, 아 이거 뭘 골라주지. 박빙인데 좀 재밌게 즐겼다고 치면 저는 딱지. 왜냐면 미니카는 너무 자본이었거든. 저는 일단 딱지 가겠습니다. 야, 랭킹 한번 볼까 이거? 아 무조건이지. 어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음.